계엄이 뭐 군인하고 저 미친 대통령하고 한 일이지 나하고 뭔 상관이야 이런 생각을 한,
음.
어, 어.
하는 거야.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공무원들이 모른다는 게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
음. 오 급 이상 공무원 약 팔천육백 명이 강제 해직당했다.
계엄 상황이 벌어지면 무슨 일이 생기는가. 이것이 노상원 수첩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수거, 무슨 사살 뭐 이런 것만 보셔서 흔히들 생각하실 때 좀 알려진 정치권 인사들이나 어?
아, 어. 네.
좀 시끄럽게 했던 사람들 위주로 그 끔찍하게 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 일은 아니지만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음.
맞아요.
많아요.
예.
음, 음, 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중하위직 공무원들은 아니 뭐 장관이 왜 국무회의 가가지고 그걸 막았어야지 저러고 온 거야. 어?
음.
말은 그렇게 해. 그리고 자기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냥 공무원이니까 그냥 난 그냥 있었던 거고 비상소집 한번 갔다가 뭐 가라고 그래서 집에 왔는데 뭐 이렇게만 생각하고, 계엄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인식이 너무 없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자기 일이라는 거를 자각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렇지 않는 한 지금 최상목이가 사실상 내란 수괴 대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음.
공무원들이 계엄령 하에서 무슨 일을 당하게 되는지에 대한 인식이 너무 없다. 알지 못하시는 게 당연하고, 최상목 쪽지에 비상입법기구
음.
예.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하면서 재판에서는 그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상 그게 뭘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음.
음, 음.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겠다는 건 알겠는데, 윤석열이가 베낀 문건이 박근혜 때 만들었던 계엄 시행 문건, 그 다음에 전두환이가 실제로 시행했던 계엄령, 이걸 참고로 해서 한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뻔했고 왜 이 내란 세력 대한민국의 헌정질서 안에서 퇴출시켜야 하는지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
음, 음.
전두환이가 박정희하고 똑같은 길을 걷, 지가, 지가 국보위 상임위원장, 음.
펜파시 했다. 음.
그리고 국보위 상임위원회가 만들어지고요. 국보위 입법회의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악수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박충훈이라는 사람, 국무총리. 국무총리가 와가지고 전두환한테 조아리면서 저 인사를 하는 행정기능, 그러니까 내각의 기능을 하는 부서들을 두고요. 국회를 대체하는 기구를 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주요 활동이라고 지들이 내세웠던 게 뭐냐면 정치 행정 부문을 개혁하겠다.
국보위 안에 입법기구
정치인의 대대적인 숙청, 공직자의 정리, 깨끗이 쓸어버린다는 거고, 숙정은 바로잡는다.
바로 잡아.
바로
음.
그래서 공직자들 중에 민주주의에 대해서 생각이 있고 여기 개길 것 같은 사람들을 다 솎아냅니다.
음, 음.
전부 다 해직시켜요.
아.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들이 다 잘렸다는 건 몰라요, 그때.
어. 그러니까 저 몰랐어요.
그러네.
이게 어 그걸 몰라요.
예.
그래서 공무원들이 계엄이 뭐 군인하고 저 미친 대통령하고 한 일이지 나하고 뭔 상관이야 이런 생각을 한,
음.
어, 어, 어.
하는 거야. 그래서 예전에 공직에 계셨던 분들이 이걸 공무원들이 알아야 된다. 다, 다 수거
노조.
구획이네.
대상이지.
수거 대상이네.
예, 그거에다가 이때 이제 주로 호남 사람 중심으로 싹 다 자르고,
어. 호남 사람 그랬겠지.
하여간,
그 다음에 친척이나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신민당 의원이 있었거나 이런 사람들 다 날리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어.
음, 음.
그 다음에 지들이 옛날에 군인으로 있을 때 뭐 행정기관으로 협조해야 될 거 있잖아요. 훈련하고 이럴 때.
네.
그때 좀 불편하게 이렇게 개겼던, 이게 그러니까 높은 사람들만 자르는 게 아니라 구급 공무원까지 하위직 공무원 다 차는 다, 다 잘랐다니까.
아, 아, 아,
그러니까 이때는 이거를 이제 명단 선별하는 거를 당시 보안사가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안사 하사가 군청 담당이야.
음.
그러면은 그 군청 가가지고 보안사 하사가 군수 따귀를 때리면서 명단 내라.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지역별로 이제 보안부대가 있으니까 도, 시, 군 단위까지 다 이걸 해야 되니까 군 단위에는 하사가 가는 거예요.
예. 음.
하사가 딱 가가지고 군수 딱 따귀 때려가지고 쫓아내고 군수 자리에 앉아가지고 지가 책상에다 발 딱 올려놓고.
굉장히. 음. 그냥.
그렇지.
어.
하사는 어린애잖아 진짜.
예.
그러던 시절이었다니까요 이게. 그렇게 돼서 공무원들이 이제 완전히 군인의 치중을 드는 이런 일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음.
사회정화 운동은 좀 어, 삼청교육대가 대표적인 거죠.
형님 때도 네.
예.
그래서 이제 불량배를 정리한다, 뭐 유흥업소를 단속한다.
네.
아니 이것도 박정희가 했던 거를 이제 모방해가지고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예요.
또 사실.
박 불량배만 실제로 정리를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때 좀 생각 있는 선생님들, 어?
음, 음. 음.
심지어 무슨 내 친구 아버지는 변호사인데도 잡혀갔어. 이번에도 노상원 수첩에 있는 사람으로만 끝나지 않고 그다음에 경제개혁을 한다고 하면서 부실기업 정리, 금융구조조정을 한다.
음.
이때 이제 기업들 다 저기 뭐 때려잡고 쓸고 뭐 어쩌고 하면서 이제 돈 뜯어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헌법 개정. 그렇죠.
음.
직선제를 폐지하는 헌법 개헌을 하는 거예요.
음. 아, 노상원이가 육 개월 정도 뭐 얘기를 했잖아.
음. 그렇지.
수거, 수거 기간이 한 육 개월 걸릴
예. 음, 음.
네.
거다. 이게 맞네.
이거, 그, 이거를 그대로
음.
어.
벤치마킹 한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네, 그러네.
음.
그러니까 사회정화 운동을 국보위가 주도한다라고 하면서 사회정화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사회정화위원회고요. 그러니까 국보위는 없어지지만 사회정화위원회가 서슬퍼런 권력기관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회정화위원회에서 너는 부정한 사람이라고 찍히면 공무원 잘리는 거예요, 바로. 지금으로 치면 권익위원회하고 감사원하고 검찰의 기능을 통합해가지고 얘가 행사하는 거야, 사실상.
진짜.
그래서 대표적인 게 삼청교육대죠.
음.
삼청교육대는 군부대 안에다가 이게 사회정화위원회가 한 대표적인 일인데 이게 지금도 있어요.
음.
지금도. 그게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입니다.
뭐 그렇겠죠.
어.
자유총연맹의 전신은 반공연맹이잖아요.
예.
그것도 그대로 살아남아 있듯이 이것도 독재 뿌리들이 잔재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새마을 지도자들 그대로 있듯이 이것도 그대로 있는 거야.
예, 예.
이건 전두환의 잔재야. 바르게 살기 운동협. 그럼 민간인들 완장 채워주고 가가지고 이 사람들이 유흥업소 단속한다고 가서 삥 뜯고, 어?
음.
음.
<laughs> 뭐 불량배 저기 한다고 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이웃 사람 저기 해가지고 삼청교육대 집어넣고 그런 짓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시민들을 이제 통제하는 이게 수단이
끼. 아.
그쵸.
되는 거죠.
어.
어, 이 쿠데타를 정당화하고 개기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계엄이라고 하는 것이 지네들만의 권력 그 영역에서 벌어지는 일이 아니다. 이게 실제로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이게 영향을 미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언론 통폐합을
예.
음.
이제 또 하게 되는 거고, 하사가 스물두 살짜리가 그때는 다 임명직 군수 아니에요.
음.
그러면 오십 대 군수 뺨 때리면서 명단 가져와 막 이렇게 했다니까. 그러니까 이 군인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시절이 그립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불량 청소년을 단속한다고 해가지고 고등학생들까지 다 잡아갔어요.
음.
우리 반 애들이었던 애들이 여기 잡혀가고 그거 갔다 왔다 이런 소리를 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애들이 막 진짜 피폐해져가지고 와요. 공무원 숙청. 예, 숙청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신경 쓰이는 게 두 가지가 있었던 거예요.
음. 네.
박정희 때 권세를 누리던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 시절을 그리워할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말을 안 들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아.
그리고 상대적으로 고위직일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자기 사람들을 꽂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걸치적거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걸 날렸어야 돼요.
아.
일차적으로. 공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지네 똘마니들을 심어야 되니까.
예, 예.
어.
그런 뿐만 아니라 공무원들의 지지를 끌어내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렇죠.
음.
공무원들을 제일 좋아하는 게 승진이기 때문에
승진이지.
고이 예.
날려버리면 공무원들도 쉽게 장악할 수 있다.
예.
이런 거를 이제 윤석열이가 하는 거죠. 그 이번에도 보면 너 뭐 시켜줄게, 음?
음, 음. 네네. 어.
진급시켜줄게, 그다음에 뭐 권한 줄게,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음. 고령들 별 달아줄게.
별 달아준다. 음.
어.
음.
이러면서 이제 부패한 공무원들을 정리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국민들이 볼 때 이때만 해도 관이 우위에 있는 사회라 받아먹고 이럴 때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반감이 있으니까 또 민심에 또 어필하는
네네.
음.
음.
기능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거죠. 그러면서 지 새끼들 자리 만들어주고 말 안 들을 것 같은 사람들 잘라내고, 그다음에 주로 호남 사람들을 숙청한 이유가 광주항쟁에 대한 그 피비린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호남 사람들이 내용을 다 알게 되면 언제 들고 일어날지 모른다. 이런 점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직에서 쫓겨납니다.
음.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게 팔십 년 유월부터 오 급 이상 공무원들 약 팔천육백 명이 강제 해직 당했다고 합니다.
음.
팔천육백 명.
생각해 보십시오. 오 급
야.
오 급 이상이면 와
이상이면 사무관이니까 높은
야.
이거 봐도 이거 상당한데 그냥 옆자리에 있던 사람들만 없어지고
직급이잖아요. 그거를
어.
이렇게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공무원들이 모른다는 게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
그냥 잘리고 이랬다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이거는 이 사람들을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것도 부패 공무원에 딱지를 붙여가지고 삼초교육대 보내가지고 목봉체조 시키는 거야.
야.
완전히 무슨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 사람들의 기억에 안 남아있는, 그냥 상급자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음.
본인들이 일본으로 당한다. 이 점을 계엄과 관련해서도 꼭 좀 인식하셨으면.
음.
그러면 이제 무력을 갖고 있는 데가 지, 지들 하던 식으로 또 쿠데타를 하면 안 되니까. 어? 이제 경찰, 검찰, 군, 지 사람을 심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서도 이제 대거 막 날리고 한단 말이죠.
음.
그리고 쿠데타에 협조 안 했던 사람들도 골라내가지고 다 해야 되고. 이 문제를 이제 가지고 영화를 만든다거나 보도를 하면 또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게 되니까 언론인, 문화예술계 인사들을 또 날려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뒤에 이어서 이명박, 박근혜가 하는 게 이제 블랙리스트로
음.
그쵸.
이어지는 거죠.
음.
예.
음. 음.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치인들이야 뭐 당연히 감옥에 보내고 뭐 김대중 대통령 사형 선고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음.
그리고 정치 풍토 쇄신 조치라는 걸 발표합니다. 팔십 년 시월 달에. 무슨 법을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조치잖아.
예, 쇄신 조치.
조치라고 발표를 해서 정치인들은 앞으로 정치활동을 금지한다. 그러면 거의 옛날에 그 야당에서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싸웠던 사람들은, 반유신독재 투쟁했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출마를 못하게 만들어 놓고 십일 대 총선을 치르는 거예요.
야.
근데 민정당만 가지고 선거를 할 수 없잖아.
음. 음.
야당이 필요하잖아.
음.
그러니까 야당을 만들어.
음.
보안사가. 국당, 민한당,
민한당이야.
음.
그 다음에 한국국민당이라는 데가
어. 음, 음, 음.
음.
있었고 또 사회당도 만들어요. 보안사 준위 상사들이 가가지고 정당을 만든다니까. 확실하게 독재 체제를 구축하게 되는 거죠. 사회정화위원회를 통해서. 그러면 당연히 뭐 인권유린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정치적 자유, 표현의 자유 이걸 이제 완전히 위축시키는 거고, 반대 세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야당까지 만들어버렸으니까. 그리고 국가보위 비상입법회의가 full name입니다. 국회를 해산시켜버렸으니까 국회가 없잖아요.
음.
이 군부가 뭔가 지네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뭐 언론인 해직도 해야 되고 뭐 삼청교육대도 만들어서 사람들 보내야 되고 하려면 그래서 법적 근거를 만들어야 되니까 국보위 입법회의를 통해 가지고 통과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국보위가 이미 행정사법 입법 기능을 초월한 초법적 기구였잖아.
음.
입법회의를 만들어서 국회 기능 정지시키고 국회가 없어도 입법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이걸로 보여주는 거죠.
음.
이거를 벤치마킹해서 이번에 윤석열, 김용현, 최상목이가 그 쪽지에 실은 겁니다.
문자리 문자. 예.
사실상 이제 군부 독재를 위해서 뼈대를 만들어주는 입법기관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한 육 개월, 오 개월 정도 활동을 하다가 해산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선거 직전에 해산을 하는 거고, 조선일보가 전두환 빨아주면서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음. 맞지. 호남에서도 했- 음.
그렇죠. 예.
성장을 해서 일 등이 된다고. 이게 다 뿌리가 쿠데타 세력과 독재 세력의 뿌리가 다 다 있다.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을 참칭하는 세력이.
네.
그리고 아까 삼청교육대랑 그 그러니까 또 강제 해직 이런 거에 대한 그 근거를 마련하는 또 입법을 만들고, 행정조직 개편을 뭐 당연히 지들 입맛에 맞게 이래저래 부서도 만들고 이제 할 뿐만 아니라 판사들을 또 되게 또 잘랐단 말이에요.
예. 예.
민주화 운동하다가 잡혀간 민주화 인사들이나 학생들한테 좀 관대한 처벌을 했던 사람들 다 잘리는 거고요. 이때 저 경제개혁한다고 구조조정해야 된다고 하면서 재벌들한테 이제 돈 뜯고,
음. 음.
돈 뜯고.
어, 어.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돈 많이 갖다 준 쪽으로 돈 적게 준 쪽 이렇게 저기에서 해버리고, 이때
예.
음.
이제 국제그룹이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국제그룹이 이때, 이때 해체되는 거예요. 구조조정 법안이라고 하면서 그걸 통해서 자금을 만들지 계속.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그 쌓아놓은 돈이 전두환이가 아직까지도 반 토해내지 않고 죽은 그 돈에 <laughs> 종잣돈이 되는 거고, 그 돈으로 쿠데타 세력 지 똘마니들한테
그렇죠. 예.
음.
어? 막 몇천만 원씩 주면서 가서 이걸로 집사 하니까 걔들은 평생의 은인이 전두환이가 되는 거고, 왜 강남 영남이 지금 국힘의 뿌리가 되느냐.
네. 음.
근원을 따져가다 보면은 이 독재 정권 쿠데타 세력하고 뿌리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의 물적 기반이라고 하는 것이 박정희가 쿠데타 해가지고 그때 사업권을 나눠줬잖아요.
그렇 예, 예.
국영항공사를 그냥 한진그룹에다가 주고, 어?
예, 예. 예.
정주영한테 건설회사 세우라고 해가지고 경부고속도로 뚫는데 그냥 독점권을 줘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재벌들을 다 만들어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그 입장에서 당연히 자기들을 살게 해준 사람이니까 그쪽과 뿌리가 같은 거예요. 국힘의 아버지를 이어서 대대로 하고 있다고 내가 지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진석이나 무슨 전주혜나 어?
예.
이런 것들 아버지가 이 국보위 입법회의 의원, 음?
음.
그 다음에 뭐 민정당 의원 이런 걸로 시작을 하는 오 개월 정도 있었잖아. 근데 그동안에 통과시킨 법률이요 백팔십구 개.
예.
뭐 법률을 심의를 했겠어? 그냥 그냥 자동 통과지. 결의안 뭐 이런 것까지 하면은 이백십구 개가 된다.
음.
그러니까 정권을 장악해가지고 운용하려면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또 노동자들이 조직화돼가지고 들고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음.
그러니까 온 시민들의 삶에 다 영향을 미친다니까. 이 계엄과 쿠데타는.
음.
오공화국 헌법에 보면 부칙에 국보위 입법회에서 통과시킨 법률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laughs> 헌법 부칙에다가. 이런 거 가서 작업해주고 인정받은 애가 박철언이에요. 헌법 개정하는데 가서 나쁜 짓 많이 했던 게 이제 순서가 신직수. 신직수를 바라보면서 잘한 게 김기춘. 그 다음에 박철언, 그 다음에 우병우, 그 다음에 한동훈 뭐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이게.
음. 음. 음.
근데 민정당을 우리가 육법당이라고 불렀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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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사와 서울법대가 조인한 당이다.
예.
근데 왜 서울대 법대일까? 사실 무력을 장악했으면 돈을 장악하는 게 더 필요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서울대 상대가 될 수도 있는데 왜 법대일까? 이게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지금도 많이 흔적이 남아있는 게 옛날에는 육사가 쿠데타를 하고 법돌이들이 가서 이걸 시스템을
음.
그쵸.
받쳐주는 똘만 역할을 했다고 지금 설명을 드린 거 아니에요?
예.
음.
이번에는 법대 나온 놈이 쿠데타를 하고 이 육사 나온 애들이 밑에 저거를 하잖아.
예. 밑에서는, 예.
음.
요거만 바뀐 거예요.
음.
근데 주체는 똑같아.
음.
이것들의 뿌리가 어디 있느냐.
음.
이게 박정희 때부터 군인들을 동원해가지고 무력은 장악했는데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또 있잖아요. 그게 이제 법에 규정되어 있는 합법적 폭력이잖아. 그걸 관장하는 거, 기관으로서 검찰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지 똘마니를 갖다 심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신직수부터 시작된다고 했잖아요. 신직수가 누구냐면 홍석현 장인이야. 홍석 신직수는 박정희가 사단장을 할 때 사단장이 박정희, 참모장이 김재규, 법무참모가 신직수야. 그래가지고 신직수를 서른여섯 살 때 검찰총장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검찰을 장악하는 거예요. 경찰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박정희가? 그때 이용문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 이용문의 아들이 검사였어.
예.
이건개, 이건개. 슬롯머신 사건 때문에 구속된 이건개라고 있잖아요.
어, 그 들어봤어. 이건개. 맞아, 맞아, 맞아.
이건개가 서울지검 검사였는데 그거를 서울, 지금으로 치면 서울지방경찰청장을 시켜요.
응.
평검사를. 서른 살짜리들이 가가지고 <laughs> 그 조직을 장악해가지고 시킨 대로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얘들도 똑같이 하는 거고 그걸 앞에 봤으니까 박철언이가 지똘마니 강재섭이를 데리고 들어가가지고 이 작업을 다 하고 그때 이제 월계수회를 만들고 어 그게 이제 월계수회가 시작되는 겁니다.
아, 월계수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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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팔십 년대만 해도 군인이 소령만 되면 골프를 쳤습니다.
음.
그거를 검사랑 같이 쳤어. 이게 이제 육법당의 실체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뿌리가 몇몇이 살아남아서 이번에 지금 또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러니까 제가 서울법대 내란과 육사 반란과 어? 거기다 경찰대 부역학과가 같이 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뿌리들을 우리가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왔다. 이 구조가. 그러니까 이번에 이 쿠데타 세력들도 예전에 했던 거를 그대로 따라서 하려고 했고, 지, 일찍 끝났게 망정이지, 해제를 시켰기에 망정이지, 그냥 이게 만약에 얘들이 성공하고 넘어갔다. 그러면 지금 우리 주변에 무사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죠.
따져보면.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노동자들 다 건드리지. 특히 공직에 계신 분들이 예, 당시에 이렇게 만 명에 가까운 수천 명이 다 쪽, 직장에서 쫓겨나고 삼청교육대 끌려간 사람도 있었다.
그러네. 이거 알아야겠다. 야.
좀.
아까 충격적이었어요. 오 급 이상 공무원 약 팔천육백 명이 강제 해직당했다.
옛날에는 공무원 숫자가 지금보다 적었잖아.
저거
그중에 팔천육백 명이라는 거 엄청난
그러니까요. 예.
오 급 이상, 오 급 이상이면 그거 얼마, 야,
거야.
아니, 팔천육백 명 거의 만 명인데 전국에서 만 명 공무원 갑자기 날린다고 그래도 지금 난리 날걸요?
근데.
그렇죠.
나, 예, 난리 날 텐데 오 급 이상을 지금 진짜 공감되는 게
난, 그거 지금 난리지.
예.
사람들이 이게 하룻밤 사이에 후다닥 하고 끝났잖아요. 일찍 잤다가 늦게 일어나신 분들은 밤새 뭐 있었어?
그렇죠.
이, 이랬던 거니까 아유 그냥 뭐 별거 아닌 거 아니야?
예, 예.
그냥 혼자 생쇼 하다가 그냥 뭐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주변에 있더라고요.
예, 예.
그 너무 저렇게 뭐 의미부여해서 떠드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근데 이거 진짜 성공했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이 문구나 했던 것들을 보면 이번 십이 삼 비상계엄 원형 다 담겨 있어요. 일 번 네, 모든 정치활동 금지한다부터 시작해서 그냥 한 게 아니라 열심히 열심히 옛날 거 공부하고 베꼈구나라는 것도 한 번 더 확실하게 알 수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있었습니다.
그 유저
이때의 이 기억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이게 정치군인들에 의한 반란, 내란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지만 이걸 회복하는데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까?
음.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제가 여전히 지금 이 잔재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여튼 이런 점들 정말 우리, 우리 그때 뇌의 취지에 맞게 좀 확실하게 기억에 새기셔서 절대 앞으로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없도록 확실히 이번에 뿌리를 뽑아야 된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